다니엘의 사건들은 항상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 임하는, 하나님의 지혜 아니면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러한 사건들이 연속으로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알려지고 또한 선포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단순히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것, 앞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지혜로 그 모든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은 듣는 이로 하여금 그 지혜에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수수께끼를 풀었다. 또한 어려운 의미를 알게 되었다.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그러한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들에게 깨달아지고 선포되어지고 들려지는 것은 그 말씀에 응답하여 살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사건은 그것을 잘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본문의 내용은 앞선 사 장의 그 사건들과 그 왕 느부갓네살 왕의 이 사건과 같이 연관해서 대조해서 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건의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벨사살 왕이 귀족 천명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큰 잔치를 베풀었죠. 그런데 이 잔치를 베풀었을 때 당시 상황이 어떠했는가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맨 뒤에 나오지만 어떤 상태였습니까? 바로 다리오 왕이 쳐들어온 때였습니다. 아마도 그 성을, 이 왕궁의 왕궁을 둘러싼 성을 포위하고 공격하고 있던지 아니면 그러한 징조가 보였겠지요. 왜냐하면 옛날인데요. 그 고대에 이러한 군대가 옮길 때까지 한 나라의 왕이, 거대한 제국의 왕이 몰랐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사실 아닙니까? 삼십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 밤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잔치를 벌인 그 밤에 이 사건, 이 군대가 이 성을 함락시켰다라는 것이죠. 즉 외적의 침입이 자기를 해하려는 세력들이 그 왕궁 주위를 둘러싸고 있거나 아니면 쳐들어온 상황 속에서 뭐 하고 있었느냐? 잔치를 벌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지요. 지금 자신을, 자신의 왕국을, 왕국을 무너뜨리게 오는 저 세력들이 감히 내가 살고 있는 이 성읍을 무너, 이 나라를, 이 성읍을 무너뜨리지 못하리라는 그러한 자신감이 있는 행동이 바로 이 잔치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만의 행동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당시 이 제국의, 제국을, 제국의 수도를 둘러싸고 있던 성벽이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입니다. 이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성, 성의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 고고학적 발굴에 의하면 높이가 백 미터가 넘었다고 합니다. 성이. 게다가 그 성벽의 두께는 이십육 미터였다고 합니다. 참 생각해 보십시오. 높이가 백 미터가 넘고 거기다 두께가 이십육 미터가 되는 성벽을 누가 깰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그 아무도 깰 수 없으리라는 생각, 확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보통 성이 있을 때 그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성벽을 무너뜨리지 않더라도 그 성을 포위하여서 그 성에 식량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물이 떨어지게 해서 항복하게 하는 그러한 방법들을 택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안 돼요. 그게 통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유브라데 강이 그 성 한가운데를 흘러버렸거든요. 아무리 포위해도 그 거대한 도시가 물이 마를 일은 없죠. 유브라데 강인데요. 게다가 땅이 있어 놓으니까 그 강을 기준으로 양 공급, 강을 통해서 물을 공급받아서 농사 져 먹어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러한 도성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도성이지요. 그러니 이들은 자신 있었던 것이죠. 교만했던 것입니다. 누가 감히 이 성을 무너뜨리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잔치를 베풉니다. 그 잔치의 교만의 잔치는, 교만은 항상 더 심각한 문제가 오면 또 다른 교만을 불러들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절과 이 절 말씀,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이 행동이 뭡니까? 물론 이들이 하나님을 몰랐죠. 하나님을 몰랐지만은 다른 나라의 신에 대해서 매우 모욕적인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떤 신도 자신들을 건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이 행동은요, 당시 중동의 전쟁에 대한 관념이 뭐냐면 신과 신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믿고 있는 신과 자기를 반대하는, 자기에게 쳐들어오는 세력의 신과 전쟁하는 것이 바로 국가와 국가, 민족과 민족과의 전쟁이라는 것이죠. 즉 자신들이 함락시킨 다른 나라의 신의 그릇을 가져다가 자신들이 잔치거리, 잔치의 도구로 삼는다는 것은 그 어떤 신도 지금 자기들을 건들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죠. 술을 마시고는 금, 은, 구리, 쇠, 쇠나무, 나무, 돌로 만든 자신들의 신을 찬양합니다. 그때 손가락이 나타나죠. 그리고 뭐라고 썼, 뭐라고 썼는지 모르지만 벽에 글을 쓰기 시작하죠. 놀랍니다. 그때 다니엘, 즉 벨드사살이라 불려진 다니엘이 또한 부름을 받아서 이것을 해석하기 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부친인 선조인 느부갓네살 왕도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사람들 중에 쫓겨나고 영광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들짐승처럼 살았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아멘. 결국 다니엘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은 그처럼 쫓겨나서 들짐승처럼 살았을 때 그는 도리어 하나님을 깨닫는 자리가 되었고 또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게 되는 참된 지혜를 얻었다. 그래서 그는 회복되었다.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그런데 벨사살 왕은 어땠다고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즉 자신들을 무너뜨리기 위한 적국의 침입 앞에서도 그 교만을 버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도리어 잔치를 베풀고 또한 교만의 행동을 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자가 새겨진 것이고 그 글자의 뜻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왕의 나라에 나라를 셌다, 그런 의미죠. 세었다. 메네. 그리고 데겔은 저울로 달아 왕을 달아보니까, 왕의 나라 보면 왕을 달아보니까 기준에 미달되었다, 부족하였다. 그래서 베레스, 즉 나뉘, 이 나라가 나뉘게 될 것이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뜻을 깨달았다면, 손에 벽에 쓰여진 손의 글씨를 의미를 알게 됐다면 그때서라도 잔치를 멈추고 돌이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라도 늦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은 그가 들짐승처럼 살아, 그 왕에 쫓겨나서 들짐승처럼 사는 그 시간 동안에 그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깨닫는 자리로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벨사살 왕은 심판의 상황에서도 잔치를 베풀고 교만 행동을 벌이지 못했고, 또한 이 의미를 알고도 돌이키지 아니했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믿고 있던 성이 말도 안 되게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버리죠. 높이가 백 미터가 넘고 두께가 이십육 미터가 넘는 그 강대한 성벽이 무너지고 왕궁이 무너지고 그도 죽임을 당하게 돼서 나라가 넘어가는 일들이 그날 밤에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조금은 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이 든든한, 내가 우리 나를 지키는 이 든든한 성읍, 성이 있기 때문에, 성벽이 있기 때문에, 군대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거두시고자 하면 이건 아무 소용없는 일입니다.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 진리의 말씀을 들었을 때, 깨닫게 되었을 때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교만의 자리를 떠나지 않는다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절망의 또한 저 밑바닥의 삶을 처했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깨닫고 하나님의 깨닫는 삶을 돌이키는 그 응답이 있다라면 하나님께서 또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 앞에서 또한 내가 처해진 상황들 앞에서 어떤 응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뜻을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상황을 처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응답을, 우리의 선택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를 깨닫는 자리, 주의 부름 앞에 응답하는 자리, 내 삶을 변화시켜 놓는 자리로 삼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실 것이고, 그렇지 못한다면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이 벨사살 왕과 같은 그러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르심 앞에 응답할 수 있는, 이 말씀의 상황 앞에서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내 삶을 변, 주님 앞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와 자비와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사랑 앞에서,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깨닫게 하시는 이 모든 상황들 앞에서 우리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불행의 자리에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호와 앞으로 돌이키기만 한다면, 우리의 삶을 교만의 자리에서 떠나기만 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은혜로 임하여 주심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가 생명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죄악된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에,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